세 가지 게이밍 키보드. 단 하나의 궁극적인 대결. 성능, 디자인, 속도에서 누가 왕좌를 차지할까? 끝까지 시청하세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번호 3 Akko 게이밍 키보드. 아코 만즈긱 FN60은 속도와 사용자 맞춤화를 강조한 게이머 및 파워 유저를 위한 프리미엄 60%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는 0.01mm까지 조정 가능한 작동거리의 자기 스위치와 8K polling rate를 특징으로 하여 즉각적인 키 입력 인식을 제공합니다. FN60, Pro, Max, Ultra 모델이 있으며 울트라 모델은 프리미엄 알루미늄 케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연결 옵션으로는 USB-C 유선 및 tri mode 무선, 블루투스 및 2.4GHz를 지원하며 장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를 제공합니다. 키보드는 RGB 백라이트, 내구성이 뛰어난 PBT double shot keycap, 그리고 만즈긱 드라이버 소프트웨어를 통한 맞춤 설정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고성능을 결합하여 게이머, coder, 크리에이터에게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번호 2 어택 샤억 게이밍 키보드. 어택 샤억 X68He 프로 게이밍 키보드는 진정한 게이머를 위해 특별히 제작되었으며 초고속 0.01mm rapid trigger 기술과 8000Hz polling rate로 0.125 ms의 놀라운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68개의 인체공학적 키를 갖춘 컴팩트한 레이아웃, hot swap이 가능한 기계식 스위치, 내구성 높은 PBT 플라스틱 keycap을 통해 더욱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생동감 있는 다색 백라이트 시스템으로 역동적인 개인 설정이 가능하며 USB 유선 연결을 통해 안정적인 gaming 환경을 보장합니다. 소시틱 클리닝을 지원하여 정밀한 컨트롤이 가능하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혁신적인 디자인과 전문적인 성능을 결합한 제품입니다. 번호 1 어락 게이밍 키보드. 얼라프 108 프로는 성능과 스타일을 겸비한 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키보드로 full size 레이아웃과 98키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가 가능한 다채로운 RGB 백라이트, 내구성이 뛰어난 PBT 이중 사출 keycap, 그리고 hot swap 가능한 기계식 스위치를 통해 개성 있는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인 gasket mount 디자인은 편안함을 높이고 소음을 줄여줍니다. 무선 및 USB 연결을 모두 지원하며 실시간 시스템 정보를 표시하는 TFT 스마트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데스크탑과 노트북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한 어나프 108 프로는 견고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gaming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